최근 일본에서 일본에 빠진 한국이라는 내용의 기사와 분석이 많이 올라옵니다. 대부분 슬램덩크나 스즈메의 문단 속 애니메이션의 영화 관객 수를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케이팝 시대는 끝났다, 한국인이 jpop에 빠졌다라는 특종 보도까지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 관련 기사를 찾아보면서 혐한 댓글이나 적는 일본인들이 워낙 많다 보니 가장 인기 있는 기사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질투하고 가장 끌어내리고 싶어하는 분야는 케이팝 등 한국의 문화 분야입니다. 삼성전자 등 반도체와 조선 분야 못지않게 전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며 환호하는 모습이 너무 싫은 것입니다. 이러한 일본의 속내가 드러난 표현이 케이팝 시대는 끝났다, 한국인이 jpop에 빠졌다입니다. 제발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소원이라는 속내가 보이는 특집 기사입니다. 일본 언론이 지적하는 가수와 곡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재미있는 유행을 타고 있는 여성 사인조 댄스 그룹하고 남자 가수 이마세를 주로 자랑합니다. 한국인들이 푹 빠져있다는 일본 jpop 노래는 새로운 학교의 리더즈라는 뜻의 아타라시 가코 리더즈라는 그룹의 노래들입니다. 이 그룹은 이천십오 년부터 활동하고 있는 여성 네 명의 댄스 보컬 유닛으로 본격적으로 유명해진 것은 최근입니다. 신곡을 발표하는 정식 그룹이라기보다는 누구나 다 아는 유명 가수의 곡을 활용해서 챌린지 형식의 노래와 춤으로 활동합니다. 한때 한국에서 유행했던 지코의 아무 노래 챌린지와 비슷한 형식의 밈을 만드는 것입니다. 중독적인 멜로디와 쉽고 반복적인 춤, 특히 젊은 세대가 좋아할 만한 가사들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춘기 여학생들의 심정을 그대로 담아낸 노래 가사와 안무가 매우 독특하고 신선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적과 관계없이 메시지가 밈을 통해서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 그룹의 노래가 한국에서 빅히트를 치고 있고 이제는 새로운 jpop의 시대가 오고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빅데이터 사이트에서 현재 이 그룹의 노래가 동영상 관련 부분에서 부동의 일 위를 하고 있다고 소개합니다. 특히 이 그룹의 노래가 팔십 년대를 연상시키는 복고풍이 최근 한국의 트렌드와 일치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의 시티팝이 크게 유행을 한 적이 있다. 이천십팔 년부터 한국에서 확산되고 있는 레트로 붐과 겹치게 된다. 현재 한국인들은 칠십 년대 일본의 시티팝을 찾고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이십 세 전후의 한국 젊은이들이 자신들이 태어나기 전 한국에 있었던 일본의 시티팝을 검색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한국에는 이십 세 전후 세대가 사십 대 이상의 복고품을 신선하게 느끼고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일본 언론은 이런 소개를 하면서 한국의 현재 jpop 붐이 일어나고 있고 이십 대와 사십 대가 jpop에 빠져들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 기사만 보면 현재 한국에서 사십 대와 이십 대가 일본의 시티팝에 푹 빠져 있다라고 믿게 될 정도입니다. 아타라시 가코 리더즈 그룹의 노래가 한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시작한 기사가 한국이 일본에 빠져 있다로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다른 언론에서는 지금 한국 Z세대 사이에서 jpop이 대세다 라는 제목으로 일본 가수 이마세의 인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마세가 발표한 나이트 댄서라는 곡이 한국 음원 차트에서 십칠 위를 했고 틱톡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마세를 계기로 jpop에 눈을 뜬 한국의 Z세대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한국 음악계의 주류가 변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애플뮤직의 탑백에서 한국에서 가장 많이 듣는 노래 순위에는 일본 가수들의 곡이 순위에 오르면서 케이팝을 누르는 변화가 나타났다고 지적합니다. 유튜브에는 jpop 붐이 온다, 듣자마자 반할 수밖에 없는 jpop 등의 제목의 플레이리스트 영상이 수십만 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댓글에도 명곡들만 모아놓은 것 같다, jpop에 대한 편견이 없어졌다, 밴드 사운드도 좋네요 등의 반응이 대부분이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케이팝을 들으며 자란 한국의 Z세대들이 jpop을 듣는 것이 멋지다며 새로운 유행으로 자리 잡았다고 소개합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이 국경과 언어의 벽을 허물고 케이팝을 받아들인 것처럼 이제 한국에서 jpop의 역습이 시작되었다라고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일본 언론의 특집 기사에 대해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이제 jpop의 시대가 왔다, 케이팝의 끝이 와버렸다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케이팝은 비정상적인 유행을 했다. 한국인들도 이제 jpop의 진가를 발견했다. 일본 가수의 맑은 목소리와 가수에게 끌리는 것은 당연하다. 한국이 늦었을 뿐이다. 갑자기 깨닫게 된 한국인의 급변이 의아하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다. 미국에서 먼저 케이팝의 인기가 나가떨어졌고 결국 한국에서도 jpop을 찾게 되었다. 특히 일본 가수가 노래를 훨씬 잘하기 때문이다라는 식의 주장도 보일 정도입니다. 일본이 충격이다, 드디어 jpop 시대가 왔다라는 오버가 더 충격적일 정도로 어이없는 주장입니다. 이런 주장의 기사에는 한국인들이 jpop을 듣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주장에 상당수 일본인들이 동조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앉아있다는 것이 놀랄 정도입니다. 최근에는 아사히 맥주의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에 대한 기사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때 반일운동 당시 아사히 맥주 등 일본 맥주 불매운동이 있었는데 현재는 한국인들이 아사히 왕뚜껑 맥주캔을 사기 위해 오픈런을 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오월부터 발매를 시작했는데 첫날부터 한국인들이 줄을 섰다고 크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코스트코 등에서는 아침 일찍부터 줄을 서서 박스채 구매를 하면서 서로 싸워서 결국 구매 제한 조치를 취했고 편의점에서도 가게 주인들이 카운터 뒤에 숨겨두고 팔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반일운동 당시 아사히 맥주 맛을 잊지 못해서 불매운동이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라는 보도가 많았습니다. 그랬는데 불매운동으로 아사히 맥주 등의 수입이 거의 바닥을 치면서 충격을 받았던 일본입니다. 그러다가 최근 일본 맥주의 수입이 늘어나고 특히 아사히의 왕뚜껑 캔이 한국에서 인기를 끌면서 관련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혐한 기사를 많이 올리는 현대비즈니스는 지난 이십오일 한국에서 일본 애니메이션 붐에 한류의 영화 드라마가 고사 위기에 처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라는 제목의 특별 기사를 실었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슬램덩크와 스즈메의 문단속과 같은 일본 애니메이션 영화가 박스 오피스 일 위를 했다는 지적부터 합니다. 한국 언론이 위기에 빠진 한국 영화라는 분석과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특히 한국 언론이 주목하고 있는 일본 애니메이션의 장점과 돌풍 이유를 자랑하면서 이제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시대는 완전히 주저앉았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은 슬램덩크의 꺾이지 않는 마음, 스즈메의 문단 속에 재난 이후의 위로 등 보편적 공감을 주는 주제인데 한국 영화는 복수와 폭력과 불평등 등 자극적인 소재 일변도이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사실 한국 언론이 지적하는 현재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문제점은 보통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난 몇 년간 씨십구 사태로 제작해 놓은 영화가 구십여 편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개봉 시기를 놓친 옛날 영화이다 보니 트렌드에서 멀어진 내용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티켓 가격은 올려놓기만 해서 영화 관객의 실망이 한국 영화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다고 분석합니다. 더 큰 문제는 배우의 몸값 등 제작비 상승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제작사들의 투자 여건은 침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대형 투자자이며 제작사인 넷플릭스도 그동안 투자를 줄여오면서 대형 영화와 드라마 제작이 거의 없었다고 지적합니다. 한국 영화와 드라마 업계가 넷플릭스가 이번에 이십오억 달러 약 삼조 삼천억 원 투자를 약속한 것에 큰 기대를 하는 이유입니다. 한국이 가지고 있는 창의적인 컨텐츠와 배우와 감독의 능력은 특별하다고 자신합니다. 이천이십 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관왕을 차지하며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 영화, 이천이십일 년 오징어 게임으로 아시아를 벗어나 글로벌 메인스트림으로 도약한 한국 드라마의 저력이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사실과 관련이 없이 제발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는 인기가 없어야 한다라는 주문을 외우고 있습니다. 종일 주문만 외우다 보니 노래 한 곡이나 맥주가 인기를 끌면 한국은 다 죽었다, 일본에 푹 빠졌다라는 엉뚱한 소리도 하게 됩니다. 치료 불가능한 중증 고질병입니다. 자연재해가 유일한 치료법입니다.